상대가 몰라? 알아. 알고도 그냥 모르는 척 하면서 자기 편한 대로 하는 거야. 이용당하는 거랑 다를 게 없어. 그러니까 하지 마. 두 번째 연애를 하려는 이들에게 백 일 안에 헤어졌다면 미련 갖지 말자. 백 일 안에 차였든 내가 찼든 어떤 이유든 우리가 백 일 안에 헤어졌으면 미련 갖지 말아요. 너무 슬퍼하지 말란 얘기야. 이게 백 일 이상 못 갔다는 거는 우리가 연애를 했다라는 느낌보다는 이 사람을 알아가다 보니까 좀 사귀기가 되게 애매하네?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별을 한 거야. 만나다 보니까 좋아하는 감정이 안 생기네? 이런 감정에서 이별을 했을 가능성이 되게 높단 말이야. 아니면은 뭐가 겹쳐가지고 친구의 감정과 나의 감정이 맞지 않아. 그래서 좋아하는 감정보다는 부담스럽다는 감정이 생겨. 어, 이러면 또 이별을 할 수 있죠. 백 일밖에 못 간 건 이유가 있어. 나는 사랑이라고 느껴도 그 백 일 동안 정말 좋은 추억이 있고 정말 행복한 추억이 있고 막 정말 난 단 한 번도 느끼지 못한 감정을 느꼈다고 하더라도 그게 나뿐이었을 수도 있다는 거야. 상대도 똑같이 그 감정 느꼈으면 안 헤어졌어. 근데 헤어진 건 이유가 있는 거야. 두 번째로 헤어졌으면 친구로 지내지 말자. 물론 이거는 좀 케바케가 있긴 해. 정말로 막 같은 동종업계 사람이야. 막 마주칠 일이 있어. 어, 어쩔 수 없어. 그래서 그러면은 뭐 어색하게 지내는 것보다 야, 우리 쿨해지자 이래가지고 뭐 그럴 수도 있고, 우리가 진지하게 만난 거 아니니까 그럴 수도 있지 하면서 뭐 모른 척하고 뭐 지낼 수 있어. 그냥 아는 사람, 같이 일하는 사람, 약간 요런 느낌으로 가져가야지. 차라리 그 막 계속 연락하는 친구 사이로 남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같이 술 마시고 둘이서 만나고 뭐 히히덕거리는 그런 친구 사이로는 본인이 마음이 있으면 친구로 지내지 마세요. 이틀 사귀었으면 아 인정, 쌉인정. 둘이 헤어졌는데 내가 이 사람 아직 좋아해. 친구로 두지 마요. 본인만 힘들겠죠. 본인만 힘들지 상대는 나한테 감정이 없는데. 근데 상대가 몰라? 알아. 알고도 그냥 모르는 척 하면서 자기 편한 대로 하는 거야. 이용당하는 거랑 다를 게 없어. 그러니까 하지 마. 그리고 하나 더 있는 게 친구로 지내지 않고 먼 데서 상대방이 나를 봐야 조금 더 멋있어진 그런 과정들도 보여줄 수 있는 거야. 물론 보여줄 필요가 없지만 친구로 지내면 만만해. 차라리 닿을 수 없는 존재가 되세요. 그래야 갖고 싶으니까. 닿으면 안 갖고 싶잖아. 마지막으로 첫 연인에 대한 의미 부여를 깊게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이게 보통 두 번째 연애까지가 되게 어렵거나 두 번째 연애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. 근데 그 이유가 첫 번째 연인이랑 계속 비교가 된다거나 아니면 첫 번째 연애를 내가 아직 못 잊었다고 생각해. 다른 사람을 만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스스로 이 첫 연인이라는 거에 되게 심취해 있어가지고 아직 나는 그 사람을 사랑하고 있다고 착각하는 거야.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내가 첫 연애를 하면서 배운 게 있고 느낀 게 있다면 넘어가야지. 아무래도 처음이라 지나치게 미화가 될 가능성 있죠. 내가 잘못을 했으면 잘못을 한 대로, 후회가 되면 후회가 된 대로, 좋으면 좋은 대로 계속 첫 연인에 대한 의미를 되게 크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. 사실 아무것도 아닌데. 나의 이런 사랑이라는 감정, 슬픔이라는 감정, 뭔가 이런 감정을 내가 가지고 있었나라는 거를 깨닫게 해준 사람이다 보니까 의미가 당연히 클 수밖에 없긴 하다고 생각해요. 첫 연인보다 정말 나를 울리지 않고 내 마음을 안정적이고 편안하게 해주는 연인은 있을 수 있어요. 그렇게 생각해야 돼. 감정이 되게 요동치고 아픈 거가 사랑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미안한 것도 많고 못해준 게 더 많아서, 아니 내가 얘기해주고 싶다. 못해준 게 많을 수밖에 없어. 둘이 한 달밖에 안 만났잖아. 당연한 거 아니니? 아, 시간이 없었으니까 당연하지. 그 여자분은 본인이 뭔가 보여줄 시간조차 주지 않고 도망갔잖아. <laughs> 싫다고 보기 싫대잖아. 그게 뭐가 아쉬워. 뭐 못해준 게 뭐가 많아. 상대가 안 보고 싶어 했잖아. 해줄 기회를 안 줬는데 어떡해.
깜찍한 윙크 비 소나트 한 번에 깨꼬닥 나 또 기절 또 광대 승천.